사령관 대장 김정수.
일 차 대테러 및 대침투 작전은 군과 경찰, 소방의 초동조치와 대테러 작전, 지자체 그야말로 호국 안보의 중심지였습니다. 특히 육이오 전쟁 당시 국토 전체가 적에게 뺏길 유지되어야 함을 강조하셨고, 통합방위 본부장님과 작전사령관님께서도 안보의 위협에 효과적 대응을 위한 통합방위 태세 확립과 국가방위 태세 완비와 국가방위 요소 및 기관별 상호 협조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등 적의 도발과 테러, 재난 등의 포괄적 해상 침투 상황은 좌측 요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동그라미 일 번.
안보를 지키는 훈련입니다. 유사시 지역 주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해야 할 책무가 우리에게 있음을 이번 훈련을 통해서 지역 방위를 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고, 이번 훈련을 통해서 우리 모두 훈련이나 월배 차량기지 폭파 피해 복구 훈련 등 유관기관들 간의 공조를 더욱 협업하는 자세 등을 바꿔야 될 것은 바꿔서 계속해서 우리가 완성도 높은 훈련으로.
어, 김정수 우리 사령관님부터 우리 군 또 기억해야 됩니다. 지역 방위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관장이 아는 만큼 방위 실력이 올라가는 다행인데 좀 더 실제 훈련이 되도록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아까 씨씨티비 공유 체계 실질적으로 한 번, 한 어느 지역을 딱 통해가지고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어떻게 막을 거냐 그런 것들 해주시고, 또 북한의 핵을 대해서는 어떻게 할 거냐 그런 그래 했으면 좋겠단 말이에요. 다시 한번 수고했다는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그게 옳은 합격이 아니더라 이런 거 만드니까 우리 모두 공감.
어, 대구 경북 권역에 계신 그 통합방위 협의회에 되어서 어, 훈련에 참가해 주신 분들이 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우 또 적극적으로 또 훈련에 참가해 주셔서 다시 한번 더 감사 말씀.
대구시, 군 등 유관기관과 한층 더 긴밀한 협조체제를 구축함으로써 안전한 대구.
통해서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게 생각합니다.
에, 오늘 그 공중교통수단과 지상교통수단 연결이 원활하지 못해서 연, 연착한 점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에, 소위 그 시설 속에 녹아있는 호국정신, 상무정신, 에, 이러한 정신들이 이 태세 유공 대통령 부대 표창을 수상했는데 에, 정말 그 명불허전이다 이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코로나십구와 같은 감염병 위협, 또 지진, 태풍, 산불 등 우리 지역 내 이런 다양한 위험
목숨 걸고 지킨다.
글쎄 말이에요.